강원도 감자입니다. 저는 강원도로 여행 가는 걸 좋아해요. 제가 좋아하는 감자가 유명하기도 하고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그리고 먹을 게 많습니다. 특히 겨울 강원도 여행은 진짜 꼭 가셔야 해요. 뜨끈하고 얼큰한 장칼국수의 계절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장칼국수 하려고요. 많이 튀니까 이거 가림막 설치하고요.
아씨, 안 찍혔네.
아, 카메라 롤을 안 눌렀어요.
올리브유 그리고 마늘이랑 파 넣고 고춧가루 하나 다 넣어서.
올리브유 두르고 마늘, 파 넣고 고춧가루 하나. 뭐 실수할 수 있죠. 인간이니까. 물 500, 고추장 2개, 된장 하나, 참치액 하나, 코인 육수 하나.
이거를까?
감자가 80% 익으면 면을 넣어줍니다. 꼭 풀어줘야 해요.
조금만 이거는 이제 잘
안 하면 뭉쳐서 익혀요. 진짜 알고 싶지 않았어요. 아우, 잊으면 안 됩니다. 청양고추. 면 피해서 달걀 두르고 1, 2분 정도 기다리면 당장 먹을게요. 아, 뭔가 허전하죠? 칼국수에 후추가 빠지면 아, 그게 뭐야? 마지막에 깨 뿌려주면 완성. 이게 칼국수지. 이게 장칼국수지. 아, 침나. 내 사랑 감자. 맛있어.